자, 36쪽 1번 문제 작성조건 살펴볼게요. 도형 2번은 기본 도형의 달이에요. 네, 삽입 탭에서 도형 클릭하고 기본 도형이라는 까만색 글자 안에 달이라는 도형을 찾아봅니다. 모양만 보고 찾지 말고 마우스를 올렸을 때 뜨는 도형의 이름을 보고 달이라는 도형을 찾아서 클릭해서 도형 크기처럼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. 네, 교재에 보이듯이 찾아주시고, 교재에 보면은 이 가운데 달 부분이 조금 더 도톰하게 되어 있죠. 요런 거는 노란색 점, 마우스로 노란색 점에 가져가면 마우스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. 이때 클릭을 하고 교재에 있는 모양과 비슷하게 고쳐줍니다. 자, 첫 번째 기본 도형 달을 넣었고요. 자, 두 번째는 도형 채우기 연한 녹색을 해야 되겠죠. 도형에 대한 옵션은 항상 도형을 클릭했을 때 메뉴의 서식 탭, 자, 도형 채우기라는 메뉴 안에서 연한 녹색. 자, 이 부분들은 전부 다 도형 이름들이 다 달라요. 연한 녹색은 표준색이 있습니다. 표준색에 연한 녹색을 클릭하고, 자, 뒤에 보면 선색이 나오네요. 선색은 우리가, 자, 여기서 보면 서식 탭에 도형 채우기, 윤곽선, 도형 효과, 도형 스타일 이렇게 있는데, 이 마우스로 여기 있는 요 점을 클릭하면 나오는 도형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를 할 수도 있고, 선색 역시 클릭해서 실선 색깔은 노랑이죠. 색깔 역시 그냥 노랑이 아니고, 그렇죠, 노랑이라는 색깔 찾아서 클릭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선 스타일 여기까지예요. 그렇죠. 선 스타일 찾아서 클릭해서 너비 3pt, 자, 이렇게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겹선 종류 역시 단순형 확인했어요. 자, 그러면 선 스타일이 끝났기 때문에 도형 서식은 닫아줍니다.
자, 그 다음에 할 거는 도형 효과가 남았죠. 자, 도형 효과는 여기 있네요. 도형 효과에서 반사 메뉴 들어가서 2분의 1 반사, 위에 거는 전부 다 근접 반사, 밑에 거 자, 근접 반사, 2분의 1 반사, 2분의 1 반사 터치. 찾아서 말풍선 뜨는 거 보고 확인 눌러주면 도형 2는 완성이죠. 자, 도형 3 넣어볼까요? 도형 3은 기본 도형 도넛이라는 도형이네요. 삽입 탭, 도형에서 기본 도형에서 도넛 도형, 모양만 보지 말고 도형의 이름을 찾아야 됩니다. 그렇죠. 도넛 확인하고 클릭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세요. 자, 기본 도넛 도형이 들어갔으면 교재처럼 이 부분이 좀 얇아야 되겠다. 그죠? 그러면 역시나 노란색 점을 잡고 클릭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 보면서 교재처럼 도형을 좀 얇게 좁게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자, 문제 보듯이 자, 도형 채우기가 여기까지예요. 그죠? 도형 채우기는 자, 어떻게 들어간다 그랬죠? 항상 도형의 서식 탭 클릭하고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보이죠? 네, 그라데이션에서 현재 밝은 그라데이션과 어두운 그라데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기타 그라데이션을 들어가야 돼요. 클릭하면 기타 그라데이션 또다시 채우기 메뉴가 나왔기 때문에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한 번 더 클릭해주면 안 보이던 기본 설정색 메뉴가 보입니다. 기본 설정색 안에서 여기 보다시피 가로라는 글자가 있어요. 가로를 찾아 주어야 해요. 자, 가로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요? 여기 있죠. 가로를 클릭하고요. 자, 도형 채우기 끝까지 다 해야 됩니다. 종류는 선형, 종류 선형이 됐네요. 방향은 선형 아래쪽이죠. 그렇죠. 방향, 선형 아래쪽, 예, 여기 있네요. 확인하고 클릭해 줍니다. 여기까지 도형 채우기 다 됐으면 자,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어요? 선 없음이 나왔죠? 그러면 선색을 가주세요. 선색하면 선 없음이란 메뉴 보이죠? 네, 선 없음 눌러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도형 효과 반사밖에 안 남았네요. 그러면 도형 서식 현재 이 탭 닫기 해서 끄시고 도형 효과는 여기 있죠? 자, 반사 메뉴 여기 있어요. 반사 메뉴 중에 근접 반사 터치. 자, 메뉴 확인하는 거 한 번 더, 말풍선 뜨는 거 확인하고 클릭해주고 완성합니다.
1번 문제 끝.